네, 재봉틀 준비 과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스프링을 우선 넣으신 후에 저희가 이제 윗실로 사용하게 될 실입니다. 실을 꽂으세요. 그리고 이 스프링과 함께 꽂아주시면 됩니다. 최대한 꽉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 후 이제 실을 가지고 여기 보이는 홈을 활용해서 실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틈을 활용해서 당기신 후에 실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이 홈을 활용해서 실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이 선, 이 구멍에다가도 실을 넣어주세요.
네, 부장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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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은 이 밑에 있는 구멍을 실을 넣어주세요.
9월에 건수요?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네. 몇 프로라고 하면은,
마지막으로 바늘 옆에 있는 구멍에다가 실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정답 그 퍼센테이지를 따질 수가 없는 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확인해 봐야 돼요, 저희도. 우선 그냥 나간 금액으로 따져도 되나요? 정산된 금액? 아,
항상 실은 넉넉하게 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늘에 실을 꽂을 때는 이 도구를 사용하셔서
하고 할게요. 네.
바늘에 넣으신 후에 이런 식으로 해서 편하게 실을 빼주시면 됩니다.
9월에 우리가 청구한 에이스 그 사은품 수량 좀
그 후 가운데에 빈 공간을 활용해서 실을 넣으신 후 뒤로 넘겨주세요.
네. 내가 자기가 돌렸는데 어려워.
그 다음에 윗실 작업이 마무리가 됩니다.
매주 이렇게 추가해서
그리고 이제 모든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밑실 작업은 이게 U자 모양이 되게끔 준비를 해주시고 하단에 보이는 구멍에 넣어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움푹 파인 공간을 활용해서 실을 넉넉하게 빼주세요. 그럼 이제 보시는 것과 같이 밑실과 윗실이
그거까지 포함해서
넉넉하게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바늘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돌려주시면 밑실이 감겨 올라가게 됩니다. 여기 혹시 보이시나요? 이게 이제 엇갈려 가면서 위로 올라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잘 안 될 때는 한 번씩 풀었다가 다시 한번 돌려주세요. 이 과정이 끝나게 되면 여기 보이는 것처럼 밑실이 위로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날카로운 거를 활용해서 이거를 잡아 당겨주세요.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밑실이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윗실은 아까 준비했던 것처럼 남아 있습니다. 그럼 다시 이 두 선을 잡고 가운데의 틈을 활용해서 넣은 후 뒤로 옮겨줍니다. 이상 이렇게가 준비 상태입니다. 이제 밑실 뚜껑을 닫으신 후에 밑실을 깔끔하게 정리하시고 조임새를 내린 후 스위치 버튼을 누르시면 작동하게 됩니다.
거의 8월이나 7월이나
마감이 되신 후에는 조이미를 다시 올려주시고 바늘을 풀어주신 후에 쭉 잡아 당겨서 넉넉한 여유 공간 속에
사무실이랑 우리가 9월 들어서는 아, 여기서는 크게 상관은 퍼센테이지가 확 늘어나니까.
커팅 후 마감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면, 뒷면 이렇게 말끔하게 박음질 처리가 됩니다. 이상입니다.